공내나? 또 방해할 생각이야?
내가 지킬 거야. 그러니까 이 게임에서 이겨야 돼!
그 기세야!
어?
비밀을 알려줄 테니 잘 봐!
말도 안 돼. 백곰이 둘이라고?
안 돼!
그럴 줄 알았어.
오, 또 변종이 나왔나? <laughs> 씨앗은 열매를 맺고 이 세상에 널리 번식해서 자마트들이 지배하는 이상세계로 바뀔 것이다!
이 녀석들은 인간의 형상을 복제한 자마트야. 말했잖아. 퇴장당한 사람은 이미 없다고. 넌 엉터리 얘기를 꾸며내서 타이쿤을 속이려고 했지? 자마트 편에선 디자스타로 몰아가기 위해서.
무슨 말을 그렇게 섭섭하게 해?
물론 누굴 믿느냔 각자의 자유야. 타이쿤, 식당은 내가 잘 지킬게.
아, 골은 내가 넣을게.
난 역시 로운을 믿고 싶어. 로나! 그걸 써!